오늘은 이태리 럭셔리 브랜드 스테파넬의 이천이십오 년 에스에스 가디건 나시 세트로 한껏 멋을 내보았어요. 태양이 강한 이태리에서 햇빛도 피하고 시원함도 함께 챙길 수 있는 가디건 나시 세트가 너무 우아하고 품위 있는 나를 연출해 주었어요. 메탈릭한 입체감 있는 자가드 디자인과 은은한 펑감이 혼합되어 고급스러움을 자랑한답니다. 어디 거냐고 다 물어봐요. 넉넉한 느낌을 좋아하는 언니들은 정 사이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살짝 핏되는 감으로 입고 싶은 언니들은 한 치수 작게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디와 함께 올 여름도 시원하고 우아하게 스테파넬과 함께 해봐요.